태풍상사 구 회. 미리 알려줄게. 뇌피셜. 태국 경찰은 고마진이 오십 달러가 아니라 일만 달러를 뇌물로 받았다고 하네. 일만 달러 뇌물은 액수가 커서 말이 안 되는데 태국 세관 직원을 누군가가 매수해서 누명을 씌운 것 같아. 표현준 말고는 그럴 사람이 없다. 헬멧 회사 사람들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먼저 찾아온 것이 수상하다. 헬멧 회사 사람들이 표현준에게 매수당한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태국 사람들 가득한 유치장에 고마진은 양복 상의도 빼앗기고 이를 알아챈 태풍이 집요하게 경찰을 파고들어 단서를 찾아낼 듯 어떤 경찰이 빼앗아 건네줬는지. 그런 와중에 담배 뽀찌준 사진으로 누명을 벗겨보려 하지만 그런 사진은 사실 뇌물죄를 의심하게 하는 사진이니까. 우여곡절 끝에 진실을 자백받은 태풍이와 오미선 과장. 결국 고마진을 구해내지만 몰수된 헬멧은 폐기될 위험. 달려라 달려 오미선. 가까스로 구해낸 헬멧. 크레인 기계 손도 견뎌낸 단단한 헬멧. 니하캄 그룹의 딸내미를 통해 회장님 미팅을 잡았지만 고마진 과장 구하기 위해 회장님을 바람 맞췄는데 고마진을 구하느냐, 회장님을 만나느냐. 아버지라면 역시 사람을 먼저 구했겠죠. 역시 잘생긴 우리 태풍이 니하캄 딸내미 설득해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아 회장님을 만나게 되고 카이사르 강과의 인연을 살려 전량 수출 성공. 이제 헬멧 업체 사장의 사과를 받아 확고한 해외 판매 네트워크와 발판을 마련하는 태풍상사. 그리고 오미선에 대한 성과급은 키스. 우리 태풍상사 화이팅!